생각들은, 이거 which is가 다 빠진 겁니다. 우리 문법적으로 궁금한 사람들은 어, which are이 아 이거 which are이 생략이 된 거죠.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루지 않을게요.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돼? 독창적이든 관습적이든 생각들은 are identified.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with 의미 잘 새겨. with 어떻게 해석한다고? 무조건 가지고 있다. 앞으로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우리는. 독해 시간에. 인식되어진다. 누가 가지고 있다고? 자, 쉽지, 이제 얘. 누가 가지고 있어? 개인들이 가지고 있다고. 인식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안 나오네. The special thing that individuals are that부터 어디까지? do까지. 여기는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관계사절 중에 하나가 보어격 관계사절이라고 있어요. 여기 are 뒤에 뭐가 생략된 거야? Special things가 지금 여기 are 뒤에 생략이 된 겁니다. Special things가. 그러면 개인들이 in 특별한 것들. 어쩔 수 없어요. 한글의 한계입니다. 번역의 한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들이 하는 특별한 것들. 쉽죠? 이건 훨씬. 특별한 것들은 are traced는 추적되어진다. 누구에게? 그들의 유전자와 그들의 뇌에게 추적이 되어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Are thanked for. 감사함으로 여겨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누구 덕분이라는 거야. 특별한 것들은 다 그들의 개인들의 유전자나 부모를 잘 만났거나 뇌. 우리 아빠가 천재 박사야. 그러면 나도 천재겠지. 그런 것들로 추적된다는 거는 지금 즉 천재성을 누구 덕으로 여긴다라는 거야, 지금? 개인들 덕으로 여긴다는 거야. 여기 부분은 다 뭐를 지칭하는 거야? 개인. 개인을 지금 지칭하는 그런 설명 부분들이고. 자, 그 다음 트릭이 나왔어. 자, 이게 정말 나는 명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트릭은 중립어야. 혹시 트릭 언제 쓰는 거야? 트릭. 그 너네 멋진 선수들의 기술. 트릭이라고도 하지. 그리고 할로윈데이 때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trick or treat 이렇게 표현해요. 뭐죠? 엿 먹을래? 대접받을래? 사탕 주면 대접해줄게. 이런 문화가 있잖아. 할로윈 문화가. 트릭은 좋은 뜻도 있고 나쁜 뜻도 있어요. 그러면 트릭이라고 하는 거는 따옴표 따옴표가 나왔다라는 거는 중립어라는 거야. 여기서 우리가 몰라. 그러니 어딜 봐야 되냐면 trick is to recognize. 여기서의 trick은 이것도 이제 내가 어떻게 번역하냐면 satiety 처럼 그냥 읽을게. Trick은 인식하는 것이다. Humans are social construction. 인간은 사회적 구성이다. 구조다. 무슨 얘기야? 인간은 사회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인간은 사회다. 그들 자체로. 뭐 하면서? 이거 보기문에서 고른 사람들 아까 많이 보여서 삼 번 고른 사람 인바디 삼 번인가 이 번인가 인바디 찍은 거죠?
Embody가 구현하다라는 뜻입니다. 구현하다, 구체화하다. 그러면 인간들은, 개별 인간들은 사회적 구성들이다. 그 자체로. 그래서 무조건 결과. 그래서 구현하고 반영한다. 다양한 사회 문화의 영향력들을 구현하는 게 뭐라고요? 만들고 반영한다. They have been exposed to. 그들이 노출되어진 그들의 인생 기간에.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 지문. 이런 논리죠. 삼 단 논법. 개인은 사회적 구성이다. 그 다음 문장은 뭐야? 그래서. 컴마 다음에 ing가 뭐라 그랬어? 결과. 앞에 거의 결과야. 그래서 반영한다. 구현한다는 말이 너네가 너무 어려우니까 반영한다. 뭘? 사회, 문화, 영향을. 이 관계가 인과관계가 아니야. 내가 아까 얘기했던 전제 결론이야. 이런 것들이 전제 결론이야. 자, 내가 비슷한 예시 한번 들어줄게. 잘 들어. 너네는 부모님 자식이야. 잘 들어. 그래서 너네를 보면 부모님 성격을 알 수 있어. 이게 인과야, 전제 결론이야? 전제 결론의 관계야. 인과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독립적인 것이 또 다른 독립적인 상황에 영향을 주는 거야. 내가 너네 성적의 향상에 기여했어. 이건 뭐야? 내가 원인이 되고 니네가 성적 상승이 결과가 되는 거야. 얘는 어떤 느낌이야? 똑같은 말이다 라는 거야. 똑같은 말이다. 그냥 너무 졸리면 미안해. 그럼 이 얘기를 내가 왜 했냐면 결론적으로 얘기할게. 즉, 개인도 어디서 왔다요? 사회에서 왔다. 그럼 이 논리에 따르면은 개인만 인정하는 건 뭐가 되는 거지? 천재성이 문제다라는 거지. 뭐를 인정해줘야 된다는 거야? 결국 개인은 사회에서 왔으니까 사회가 더 개인의 천재성에 영향을 많이 준 거가 되는 거지. 그런 결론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our individuality is not denied. 우리의 개인성을 부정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부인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의 개인성은, it은 여기서 individuality입니다. 개인성은 간주돼야 된다. 뭐로서? 특정 사회 문화 경험의 산물로서. 여기 산물이라는 표현 썼죠? 즉 개인성은 좋은 얘기인데 개인의 천재성은 누구의 결과물이다? 사회의 결과물이다랑 똑같은 얘기가 또 나왔어. 하지만 이 문장이 없어도 너네는 비문학에서는 이 논리로 이, 이 논리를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독서 파트에서는 영어는 친절해. 이렇게 준단 말이야. 이 문장은 없어도 성립하는 문장이야. 왜? 이미 내가 지금 가로친 부분을 이렇게 요약 정리하니까 똑같은 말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 이 문장은 한 번 더 정리해주는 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까지 갈게. The brain itself is a social thing. 뇌 자체를 표현했어. 이 뇌가 의미하는 게 뭐야? A야, B야? 자, A야, B야? 도와주세요. 여기 the brain은 누굽니까? Thank you. A는 사회적 것이다. 즉, 사회다. Influenced structurally, 구조적으로 영향을 받았고 at the level of its connectiveness, 그 연결성의 수준에서는 뭐에 영향을 받았다? By social environment, 사회적 환경에 영향을 받았다. 즉, individual A는 legal, religious, political fiction 마이너스다. 끝. fiction이라고 표현했지. 법적인, 종교적인, 정치적인 마이너스다. 환상이란 단어는 좋은 뜻이 아니야, 여기서. 마이너스다. 근데 참 재밌어. 일부러 wrong이라는 표현을 안 준단 말이야. wrong이라고 주면 쉽잖아. 근데 wrong을 안 주고 자꾸 이렇게 비유적인 단어를 준단 말이야. 환상이라는 단어를. 근데 환상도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무조건 여기 성립되는 게 아니야. 마이너스가 성립되는 게 아니라 앞에 맥락에서 픽션을 내가 마이너스라고 의역을 한 거야. Just as I is grammatical illusion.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뜻이냐? I라고 하는 대, 그 주어는 대명사 주어가 문법 생략됐습니까? 책을 보세요. 문법적인 환상인 것처럼. 자, 이게 무슨 말일까? I는 누구를 드러내죠? A를 드러낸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 자, 속뜻이 궁금해? A야. 겉뜻이 궁금해? 너네 영어 영작할 때 I를 항상 쓸까? 안 쓴단 말이야. 문법적으로 I를 써야 되지만 우린 실사, 실생활에서 I를 쓰지 않아. 그러니까 뭐니? 통념. I는 뭐가 되는 거야? 통념이 된다는 거야. 실제로 쓸 것 같지만 쓰지 않으니까 통념이라는 거야. 그거랑 뭐랑 동일한 내용이야? Conventional wisdom이랑 똑같은 거야. Just as I is a grammatical illusion은 결국 뭐를 드러내는 거야? Conventional wisdom을 말한다라는 거야. 자, 이해는 다 가시죠? 어떤 얘기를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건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써먹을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사실 제가 해설을 하다 보면 이제 이게 문제풀이 해설인지 아니면은 뭐 지문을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힘들게 가르쳐서 엿먹이는 그런 수업인지 헷갈리실까봐 제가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제가 만약 고일 대상으로 이 수업을 할 거라면은 A와 B가 나오면은 끝에 확인해라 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A와 B는 이건 경험적인 거야. 어떤 거? 개인의 대립어는 무조건 뭐야?
사회야. 이런 식으로 사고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내가 한번 얘기했었지. A를 주면은 항상 뭐를 같이 생각해 줘야 되냐면은 not A 구조를 항상 생각해 낼 줄 알아야 돼. 그 순간 social이 눈에 딱 들어오는 거야. social, cultural. 속성이 반대되는 속성이라는 거야. 자, 그랬으면은 A가 짱인지 B가 짱인지를 봐야 돼. A, B가 맨 앞에 나왔으면. 그럼 결론으로 가면 돼. 결론으로 갔을 때 뇌는 사회다. 뇌는 사회다. 내가 좀 쉬운 해설을 해줄게. 내가 사기치는 거야. 뇌는 사회다. 오케이. 사회가 중요하네. 정답 몇 번? 사회짱. 사회를 드러내는 부분. 정답 고르면 되겠지. 보여줄게. 야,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혹시 착각할까 봐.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실력이 안 는다고. 정답 일 번. Recognition of social nature. 어, 끝났네. social을 어떻게 해라? Recognition 해라. 정답은 일 번이었죠. Inherent in individuality. 근데 너네가 inherent가 중요해. 왜 inherent라고 했느냐? 개인에게 본질적인 사회적 본성. 개인에게는 피치 못하게 뭐가 있다? 사회가 들어가 있다. 그 문장 어디 있어? 여기 있지? Individual humans are social construction. 이 문장을 이용해서 inherent라는 표현을 쓴 거야. 그러면 이 inherent라고 하는 게 약간 어떤 느낌처럼 보이니? 개인에게서 본질적인 사회적 본성이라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개인에게는 무조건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사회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게 inherent의 뉘앙스야. inherent. 자, 그리고 삼 번 고른 사람들 잘 봐. issue 잘했어. issue까지는 잘했어. 어조는 느꼈다는 거야. Separating original thoughts from conventional one. 근데 소재가 잘못된 거야. 독창적인 생각을 전통적인 사고와 분리시키는 것이 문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소재를 잘못 잡은 거야. 자, 오 번, 아, 사 번 볼게. Acknowledgement는 뭐야? 인정. True individuality. 진정한 개인성을 인정하자. 개인성을 인정하자니까 A로 끝난 글일 때는 사 번이 정답이 될 수 있겠지. Embodied in human genes. 인간의 유전자에 구현된. Embody 하나 제대로 외웠죠? 오늘 이 수업 들으면서. 집에 가서 단어 복습하셔야 됩니다. 바로 오 번. Necessity of shifting from individualism to interdependence. 아, 다 좋은데 interdependence가 잘못됐죠. 개인성에서 상호 의존성으로 전환이 필요하다. 그게 아니라 개인성, 개인에 대한 중시에서 사회에 대한 중시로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어떤 업적이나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정답은 그래서 어찌됐건 일 번 아까 끝났어요.
<clears throat> 결과지향적 수업을 하면 여러분 아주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에서 A, B가 나오면 A, B를 찾으셔야 돼요. 그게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 아, 쓸데없이 뭐 여기 I의 의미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도 오늘 되게 많이 했는데 뭐 트릭은 중립어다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했죠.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된다. 뭐 다 비슷비슷한 그런 색깔들이겠지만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캐치하면 돼요. A, B 관계가 나오면 선택이 필요하다. 가운데는 다 선택을 위한 근거 설명이 나온다. 그럼 끝에 반드시 요약을 해야 된다. 그게 끝이에요. 이게 훨씬 더 쉬운 버전이죠. 간단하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 오늘 상담자는 수연이랑 정연이 남으시면 돼요. 둘이 친구죠?